김혜경 씨와 관련해서 과거에 이재명이 경기도 지사 시절 때 이 법인카드의 이 사용과 관련해서 수사를 받던 참고인, 이 참고인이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참고인 A씨가 누구일까? 왜 이 경찰의 주장에 따르면은 다시 한번 더 부를 것도 아니고, 그리고 피의자로 전환될 아무런 이유가 없었다고 하는데 왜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까? 자, 그런데 이 참고인에 대한 어, 이 정체가 하나둘씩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참고인이 이재명과 찍은 사진이 여러 장 공개가 됐고, 그리고 이 참고인이 자, 이 그동안 김혜경의 개인 비서라고 불렸던 오급 공무원 배 씨와 한 집에 살고 있었다. 그래서 특수한 관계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특수한 관계. 그런데 이번에는 이 참고인 A씨, 숨진 A씨가 김혜경의, 김혜경의 운전을 했다. 김혜경 차고 다니는 차에 운전을 했다 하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자, 지난 대선 기간 또 민주당의 경선 기간 동안에 김혜경과 선거 일정을 함께 했는데 그때 운전을 했다라고 지금 이 숨진 기 씨의 지인이 증언을 했습니다. 이 내용은 오늘 제이티비씨에서 단독으로 보도를 했습니다. 자, 그때 지인의 증언에 따르면은 김혜경 씨 기사로 일을 했고 기사로 같이 수행했기 때문에 운전을 직, 직접 제공했다. 운전을 직접 제공했다는 겁니다. 자, 그 당시에 경선 후보들 가운데, 후보들 가운데 이 그 전용 차량, 배우자 전용 차량을 사용한 건 김혜경 씨가 유일했습니다. 자, 김혜경 씨가 그러니까 어, 그 당시에 뭐 경선 때는 따로 경선한다고 차량을 제공해주지 않으니까, 부인에 대해서는 어, 따로 차를 제공해주지 않으니까, 그래서 어, 본인이 직접 차량을 어, 마련했고, 그 운전한 사람이 바로 어, 숨진 A씨라는 겁니다. 자, 이 숨진 A씨 지인은 경선할 때 당에서 지원을 안 해줬기 때문에 그래서 이재명 후보와 같이 다니는 건 아니었다. 그래서 어, 이 A씨가 직접 운전을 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걸 보면 그동안 이재명은 자, 그 사람과 전혀 모르는 사람이다. 아무 관계없는 사람이다. 자, 검찰, 경찰의 강압 수사를 견디다 못해서 그래서 검찰 언론이 날 죽이려고 한다, 이렇게 하면서 돌아가신 분이다. 그게 이재명과 무슨 상관이 있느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게 이재명과 무슨 상관이 있느냐. 자, 이걸 보면 지금 이재명은 자신과 전혀 관계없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 나는 염력도 없고 주술을 할 줄도 모르고 장풍도 쓸 줄도 모른다. 이런 어처구니 없는 세상을 상식적인 세상으로 만들어야 한다. 이렇게 주장한 사람이 바로 이재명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과 관련해서 자기 부인의 자동차를 직접 운전했다면 이재명이 모를 리가 있나? 자, 이게 바로 이재명과 관련 깊이 관련된 것 아닌가. 그리고 이게 운전했던, 말하자면 돌아가신 이 A씨가 또 배 씨와 수원에 있는 그 빌라에서 일 층은 어, 이 점포로 두고 가게로 두고 이, 삼, 사 층은 빌라로 했는데 거기 삼백일 호에 살다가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으로 이렇게 드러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일각에서는 자, 이 A씨가 그동안 이혼을 했고 배 씨와의 특수한 관계에 있다. 특수한 관계. 그러니까 이 배 씨가 나중에 이 A씨가 이 그 비극을 듣고 넋을 놓았다. 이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넋을 놓았다.
그러니까 지금 이 과정을 쭉 연결해 보면은 이재명과도 잘 알고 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 이 성, 그 성남에 있었을 때 그 성남의 아들, 그러니까 이 아들이 과거에 이 진주에서 근무를 했는데, 진주 이 항공 관련된 부대에서 근무를 했는데, 그런데 그 아주 멀리 떨어진 이 성남의 국군 수도 통합병원에 와서 입원했는데, 그런데 이때 이 A씨가 국군 소담, 그 국군 통합 어, 이 병원에 거기에서 보안 관련한, 보안 관련한 부서에서 근무를 했다. 그 부대 안에. 그러니까 아들이 입원하는데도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어, 이 배모 씨, 배모 씨와도 어, 특수한 관계에 있었고 그 집에 같이 살고 있는 거 보니까 너무나 잘 알고 있다. 무엇보다도 김혜경 씨가 경기도지사 카드 가지고 결제를 하기 전에 먼저 개인 카드로 결제할 때 A씨 카드로 결제를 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법인 카드로 결제를 했다는 겁니다. 그 과정에 A씨가 개입했다. 그러면 자, 이 A씨가 이 깊숙하게 들어가서 운전도 하고, 자, 이 배씨 집에서 살기도 하고 이렇다면, 자, 이 서민 교수는 과거 정치권을 뒤집어 놓은 혜경궁 김씨 사건을 거론하면서 아, 이 김혜경 씨에 대한 비판을 이어갔는데, 자, 이 서 교수는 자신의 블로그에서 자, 그들은 지금 공작 중이다라고 하면서 이재명의 부인 김혜경 대 윤석열 부인 김건희, 이 세간에서 김건희 씨가 훨씬 더 자주 거론되는 건 이재명은 본인 비리가 워낙 많다 보니까 배우자까지 돌아볼 여유가 없지만, 그래서 윤석열은 비리가 거의 없으니까 김건희 씨가 네거티브를 대신 당하고 있다. 이렇게 운을 떼었습니다. 자, 그렇다고 김혜경이 깨끗한 사람이냐? 절대 아니다라고 하면서 남편이 형수를 욕하는데 깔깔깔 웃고 있는 것만 봐도 그녀가 어떤 인물인지 알만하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최근엔 경기도 공무원을 개인 비서처럼 부렸다는 의혹이 드러났는데 그녀의 평소 인격을 생각해 보면 사실일 확률, 확률이 오만 칠천 퍼센트 정도가 될 것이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오만 칠천 퍼센트. 자, 이어서 김혜경의 인성이 처음 알려진 것은 이천십칠 년 대선 때였습니다. 당시에 정의를 위하여라는 트위터 계정주가 문재인을 저급하게 비판해서 화제가 된 바가 있는데, 드러난 정보를 봤을 때 김혜경과 혜경궁 김씨 간에 일치하는 부분이 많은데다가 이재명과 수시로 티카타카를 선보였으니까 혜경궁 김씨가 바로 이 김혜경이라는 의심을 품을만 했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서민 교수는 하지만 당시 대선은 워낙 일방적이어서 이 논란은 수면 아래 잠자고 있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를 앞둔 사월 드디어 이 문제가 이슈가 된다고 하면서 친문 전해철을 지지하던 대깨문들은 혜경궁 김씨 이슈로 이재명을 공격한다고 과거 상황을 언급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문재인과 노무현을 많이 비판해온 사람을 배우자로 둔 이재명이 경기도 지사가 되는 건 당치 않는 것이다. 따라서 당시 이재명은 내 아내는 에스엔에스를 안 한다며 억울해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친문 측에서 혜경궁 김씨를 고발함에 따라서 결국 경찰이 수사를 하게 됐다. 이렇게 말하면서 물론 트위터의 본사가 미국이라서 계정의 소유주를 알아내긴 쉽지 않았습니다만은 경찰은 여러 가지 정황에 기초해서 김혜경이 소유주라고 결론을 짓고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자, 이렇게 적은 서 교수는 이제는 어, 이재명은 억울해졌고 어, 그래서 어, 이 사실을 논, 이 사실에 대한 논란을 잠재우는 방법은 간단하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바로 김혜경의 휴대폰으로 접속만 한번 해보면 끝나는 거였다. 지금까지 대깨문들이 검은유착 공작의 대상자인 한동훈 검사장을 보고 휴대폰을 알려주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난리를 치고 있는데 김혜경은 아예 휴대폰을 제출하지도 않았다는 겁니다. 선거기간 중에 쓰다가 중고폰으로 팔았다든가 아무튼 말이 안 되는 변명을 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는 정치인의 부인이 자기 휴대폰을 그따위로 간수하는 게 말이 되나, 검찰은 증거가 충분하지 않다면서 이 사건을 뭉개버렸지만 어, 이들은 해경, 김혜경이, 김혜경이 혜경궁 김씨라고 나름의 결론을 내려버렸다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며칠 전에 친문 성향의 온라인 커뮤니티인 클리앙에서는 이 문제가 다시 쟁점이 됐습니다. 지난번에 그랬던 것처럼 대깨문들이 의문을 제기한 건데 그 전과 달리 현재의 대깨문은 이재명은 문재인을 지켜주지 않을 것이라는 쪽과 그래도 윤석열이 되는 것보다는 이재명이 되는 게 낫다 하는 쪽으로 분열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참고로 길거리에서 형수 욕설을 틀고 변호사비 대납 의혹을 제기한 이들은 바로 전자, 즉 이 이재명은 문재인을 지켜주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대깨문이라는 것입니다. 대깨문들이라는 거다. 자, 그런 그들이 혜경궁 김씨를 들고 나오니까 후자의 대깨문들은 골치 아팠을 것이다 하는 겁니다. 후자의 대깨문들은 골치가 아팠을 것이다.